요단강을 건너가기 전 모세는 출애굽 2세대들에게, 2세대라고 말씀드렸죠. 2세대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거듭해서 전하고 있습니다. 이 율법은 모세가 약 40년 전에 시내산에서 받은 그 율법입니다. 그래서 모세의 언약이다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가만히 살펴보면 이 언약이 모세 때에 갑자기 주어진 언약은 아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신 이 언약은 약 600년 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언약과 꼭 닮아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땅에 대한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네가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네가 복이 될 것이다. 이런 약속을 하셨죠. 더 나아가서 약속의 씨에 대한 그러한 약속까지 하셨습니다. 이를 아브라함 언약이다 이렇게 칭하기도 합니다. 이 아브라함의 언약이 개인에서 민족의 차원으로 확대된 것이 바로 무엇이냐면은 모세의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네가 이 복을, 이 명령을 지키면은 이런 이런 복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새로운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언약은 이제 민족 차원을 벗어납니다. 그래서 온 열방에까지 확장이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통해서 약속의 땅인 천국을 유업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 그리스도를 전함으로써 무엇이 되는 것입니까? 우리가 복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축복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또 영적인 자녀들을 낳음으로써 약속의 씨에 대한 말씀, 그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도 성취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아브라함의 언약이 모세의 언약으로 확장되고 또 모세의 언약이 그리스도의 새 언약으로 확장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가 선포하고 있는 이 언약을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에 무슨 상관이 있는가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언약을 잘 들여다보면은 우리의 신앙생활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자양분을 얻어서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세는 자신이 받았던 언약, 그 언약이 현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출애굽 2세대들에게 선포된 말씀이다. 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3절 말씀을 여러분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아멘.
여러분, 모세가 선포하는 이 언약의 핵심은 십계명입니다. 이 십계명은 엄밀히 말하자면 약 40년 전에 시내산에서 주어진 것입니다. 그 당시에 출애굽했던 1세대들에게 주어진 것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이 율법이 오늘날을 살아가고 있는 너희들에게 주어진 것이다, 이렇게 딱 잘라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무엇을 뜻하냐면 하나님 말씀의 영원성, 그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자들은 영원토록 복을 받는 것이고, 또 이 말씀을 계속 떠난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약속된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타락한 인류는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삶을 살아갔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벗어나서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갔기 때문에 사람들이 모인 곳에는 항상 갈등이 있었고 또 부도덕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에게는 자정 능력이 없었습니다. 이 혼돈에서 벗어날 수 있는 능력 또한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인류의 미래에는 희망이 없고 저주를 받는 미래밖에 없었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직접 나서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을 나타내셨는데 이 명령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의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율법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먼저는 다른 신은 섬기지 말고 그 어떤 우상도 만들지 말라라고 명하셨습니다. 왜입니까? 이것에 대한 이유를 또 말씀을 하시죠. 하나님은 바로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영광스러운 이름을 더럽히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예전에 TV의 청문회로 기억되는데 어떤 사람이 성경에 딱 손을 얹고 무슨 잘못을 저질렀어요. 그런데 성경에 딱 손을 얹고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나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해가지고 딱 손을 얹고 맹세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꽤 오래 지난 이야기입니다. 한 30년 가까이 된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밝혀졌냐면은 그 맹세가 거짓말이었다. 그 사람이 했던 것이 거짓말이었다는 게 드러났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 사람이 망신을 당한 것은 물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어떤 일하면 아, 나 맹세한다, 이런 사람들이 있죠. 근데 우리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죠? 맹세하지 말라. 맞는 것은 맞다라고 말하고 틀린 것은 그냥 아니다라고 말하고 그치라라고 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본인의 이름을 더럽히지 말라라고 말입니다. 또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안식일은 어떤 날이냐면은 멈추는 날입니다. 여러분, 멈추는 것으로 얻게 되는 유익이 상당하다라는 것을 아십니까?
자동차 운전을 하다 보면 이 풍경이 좋은 그런 장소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유심히 볼 수가 없어요. 유심히 보면 큰일 나죠, 그죠? 운전하는데. 조수석에 타면은 비교적 많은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걸어간다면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아예 멈춰버린다면은 더 많은 것을 자세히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멈출 때 비로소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보신 말씀이죠. 네, 어떤 사람이 이 말을 사용해서 좋은 말을 사용해서 망쳐놨는데 사실입니다. 멈추면 비로소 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엿새 동안은 힘써 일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열심히 살다 보니까 힘들죠. 피곤하죠. 그래서 생각할 여유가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루를 정해주셨습니다. 안식일. 모든 것을 멈추고 하나님을 기억하는, 하나님의 이 구원의 역사를 기억하는 그 날을 하나님께서 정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믿는 우리들은 안식 후 첫날인 주일을 지킵니다. 혹가다 여러 이유로 주일을 건너뛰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분들은 정말 큰 손해를 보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님 안에서 멈추는 시간을 갖지 못하기 때문에 주님으로부터 오는 각종 귀한 것을 얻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일은 우리가 주님께 영광 돌리는 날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주님을 만나서 수지받는 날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주일을 힘써 지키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율법을 살펴봤습니다. 이제는 두 번째로 이웃과의 관계에 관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웃사랑의 첫 계명인 부모 공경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살인금지, 간음금지, 도둑질 금지, 거짓 증언 금지, 욕심부림 금지 등의 율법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율법들은 우리가 율법에 대한 말씀들은 출애굽기를 통해서 이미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홀로 살아가실 수 있는 분이 계십니까? 없으시죠? 여러분, 제가 손든 거 아닙니다. 저도 혼자 못 살아갑니다. 저도 더불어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모든 사람은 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혼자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최초의 인간인 아담을 만드시고 최초의 이웃인 하와를 주셨죠. 우리의 삶은 온통 이웃과의 관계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웃과의 관계 가운데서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승리한다는 것은 그 사람을 짓누르고 내가 이기는 것, 이게 아니라는 거 아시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이웃과의 관계 속에도 이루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승리하는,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승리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할 때 이웃과의 관계에서 승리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시선으로 이웃을 바라보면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너무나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기까지 하셨습니다. 우리를 참으로 가치 있게 여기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이 우리들의 이웃을 가치 있게 가치 있게 여길 때, 그때 비로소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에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하나님이 이 율법을 주신 이유가 무엇인가? 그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존재를 알리시기 위해서 율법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주실 때 어떠한 모습으로 나타나셨습니까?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 나타나지는 않으셨죠. 큰 불 가운데서 큰 음성으로 자신의 존재를 알리셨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그리고 장로들은 하나님의 이 임재로 인해서 경외심에 압도되었습니다. 어떻게 할 줄은 몰랐습니다. 그래서 중보자가 필요합니다. 우리에게는 중보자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다 죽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모세에게 말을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십계명을 주시면서 자신이 범접할 수 없는 거룩하신 분이시다, 초월적인 분이시다 라는 사실을 나타내셨습니다. 그 당시에는 모세가 중보자의 역할을 충실히 감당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날 우리에게는 더 좋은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우리는 중보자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어떻게 할 수가 있습니까? 이전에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는 그런 존재들이 바로 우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기 때문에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는 너무나 큰 은혜이며 또 너무나 큰 특권입니다. 어떤 특권입니까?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이라는 것입니다. 이 특권을 잘 활용하셔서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말씀을 주심으로써 자신을 알리셨습니다. 나아가서 우리를 위해서 복된 중보자를 세워주셨습니다. 29절에는 말씀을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직접적으로 드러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하셨습니까? 너희가 영원히 복받기를 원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복받기를 원한다. 여러분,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만이 인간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옭아매는 족쇄같이 여겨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때로는 내가 불편함을 느낀다 하더라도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가 무엇을 받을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음식이나 좋은 약의 효과는 금방 나타나지 않습니다. 장기간 복용을 해야지 체질이 바뀌는 그런 덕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라고 해서 곧바로 눈에 보이는 복이 딱딱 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말씀을 지킬 때 따라오는 어려움이 있을 확률이 더 큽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러한 어려움 역시, 어려움의 시간 역시 더 좋은 복을 받아 누리기 위한 그러한 은혜의 시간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몸에 좋은 약은 입에 쓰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쓰디 쓰다 하더라도 마치 보약을 복용하는 것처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한 걸음씩의 순종이 우리의 체질을 점차 순종의 체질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들은 복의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이 세상의 축복의 통로로 세우셨습니다. 이 축복의 통로의 역할을 충실히 감당하시는 순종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